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이해하려고 멈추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고통을 겪고 있을 때에도 차갑거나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일까요? 계속하기 전에 알아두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과 공유해주시고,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많이 받아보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 영상은 세상과 주변 사람들, 심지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줄 수 있는 영상 중 하나입니다. 진실은 누구도 차갑게 태어나거나 멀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특성은 개인이 더 이상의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입는 갑옷과 같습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상처를 받을 때마다 두꺼운 코트처럼 보호막을 하나 더 입기로 결심했다고 상상해보세요. 처음에는 좋은 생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 누구도 추위를 느끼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코트는 너무 무거워져서 햇빛의 따스함을 느끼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고통은 우리가 관계를 맺는 방식, 사랑하는 방식, 심지어 신뢰하는 방식까지 변화시킵니다. 이런 일은 그 사람이 그렇게 되고 싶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은 이 사람들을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 자신을 더 많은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판단하는 대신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이 간단한 행동으로 수년간 잠겨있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이 고통을 다른 방식으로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힘들 수도 있지만 성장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위대한 사상가 칼 융은 고통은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에 대한 인식을 얻기 위해 지불하는 화폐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복잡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비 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물이 젖어 있고 불편하며 심지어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비에 맞춰 움직이는 법을 배우면 비도 음악의 일부가 됩니다. 고통은 이렇게 작용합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 대해, 우리의 강점과 취약점에 대해 알려줍니다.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무거운 갑옷을 벗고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진실된 연결, 더 깊은 관계, 더 진정한 삶 말입니다. 그럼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신과 다른 사람을 더 공감적으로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 기억하세요. 사랑하기에는 너무 강한 사람은 없고, 극복하기에는 너무 큰 고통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왜 그렇게 폐쇄적이거나 거리를 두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상해 보이거나 심지어 대처하기 어려워 보이는 이러한 태도는 실제로는 보호의 한 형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많은 고통을 겪은 사람은 다시 상처받지 않기 위해 보이지 않는 감정적 갑옷을 만든 것과 같습니다. 어렸을 때 자전거에서 떨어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이후로 자전거를 볼 때마다 다시 타야겠다는 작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인간의 마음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즉, 트라우마와 깊은 고통은 사람들의 행동과 반응 방식을 형성하는 흔적을 남깁니다. 가끔 차갑거나 무관심해 보이는 사람은 그저 전에 여러 번 느꼈던 고통을 다시 겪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이해하기 힘들지만 고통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을 복잡한 사람으로 판단하거나 낙인 찍는 대신 공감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녀가 이렇게 행동하게 된 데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 모든 반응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덜 판단하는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이 옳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에는 더 깊은 이유가 있으며 그 이유는 종종 공유되거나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 모두가 감정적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으로 바라보기로 선택할 때 우리는 서로의 짐을 더 가볍게 짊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믿었는데 오히려 상처받은 적이 있나요? 배신이었을 수도 있고, 실망이었을 수도 있고, 지키지 못한 단순한 약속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너무 자주 일어나면 우리의 심장은 과보호적인 보디가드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항상 경계하며 주변 사람들의 모든 말과 몸짓을 분석하고 위험의 징후를 찾습니다. 위험 징후가 없는 곳에서도 위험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어두운 숲을 걷다가 모든 나무의 그림자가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그림자가 실제 그림자는 아니지만요. 이런 끊임없는 불신은 지치게 만들지만 이는 또한 우리 마음이 우리를 보호하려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방감을 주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 무게를 영원히 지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불신을 극복하려면 우리가 현재가 아닌 과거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치 안개 낀 안경을 닦고 마침내 지금 당신 앞에 누가 있는지, 이전에 당신을 다치게 한 사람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한꺼번에 모든 방어 수단을 풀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누구도 갑자기 자신을 완전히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비결은 작은 단계를 밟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창문을 천천히 열어 빛을 들이듯 조금씩 자신을 신뢰하세요. 아무리 작더라도 신뢰의 모든 표현은 진실하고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취약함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다시 믿고 싶다는 뜻이죠. 때때로 우리는 감정적으로 상처를 받으면 가장 먼저 모든 것과 모든 사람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마치 손가락을 난로에 대었을 때와 같습니다. 생각지도 않고 자동으로 불에서 손을 떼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영혼이 상처를 받으면 고통을 다룰 안전한 장소를 찾으며 물러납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고립이 필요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마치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혼자 지내면 이 보호막이 보이지 않는 감옥으로 변할 위험이 있습니다. 일시적일 거라고 생각했던 외로움이 우리를 발목 잡고 다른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정하세요. 이 감옥에서 나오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고립이 고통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영구적일 필요는 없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문을 닫아두었다가 창문을 열면 조금씩 빛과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신뢰하는 사람과 이야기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거나 심지어 위안이 되는 활동을 하는 것도 이런 문을 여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용기의 표시입니다. 당신은 세상과 다시 연결될 자격이 있습니다. 세상 어떤 것도 자신을 흔들 수 없을 것처럼 항상 강해 보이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때로는 그 힘이 겉보기와 다를 때가 있습니다. 엄청난 고통을 겪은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고통과 취약성을 숨기기 위해 강인함의 가면을 쓴다.
그들은 매일 눈에 보이지 않는 갑옷을 입고 속으로는 감정적 폭풍과 싸우고 있을 때조차도 자신들이 괜찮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입장은 언뜻 보기에 훌륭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진정한 관계를 방해하는 장벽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그들이 보는 것이 넘을 수 없는 벽뿐이라면 어떻게 누군가가 당신에게 가까이 다가올 수 있겠습니까? 가장 큰 과제이자 변화의 열쇠는 진정한 힘은 감정을 숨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드러낼 용기를 갖는 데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정의하는 것은 폭풍 자체가 아니라 폭풍에 어떻게 대처하느냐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그러니 취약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용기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 가면을 벗고 감정을 표면으로 드러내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그리고 우리 자신과 진정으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이 갑옷을 벗는 것은 쉽지 않지만 진정성을 향해 나아가는 각 단계는 가벼움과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 주변 사람들도 자신이 진짜 누구인지에 대해 더 편안함을 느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오랜 상처를 치유하고 신뢰의 다리를 놓을 수 있는 진실하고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그것이 자신의 삶의 사명인 것처럼 항상 다른 사람을 돌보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종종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돕는 것으로 자신의 고통을 보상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보고 자신의 고통을 떠올리지만 자신이 느끼는 것을 마주할 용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버려진 사람은 모든 사람을 함께 모아두는 데 집착하게 되는데 마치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나 자신이 다시 고통을 겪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태도는 고상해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는 자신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는 대신 마치 자기 집 지붕에 불이 난 가운데 멀리 떨어진 곳에서 불을 끄려고 애쓰는 사람과 같이 다른 사람의 상처를 치료하는 데만 급급합니다. 하지만 여기 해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과 자신을 돌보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둘은 함께 사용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것이 자신의 필요를 무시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물컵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스스로 물을 채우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만 물을 준다면 머지않아 그 컵은 완전히 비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나도 돌봄을 받고 있는 걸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조금씩 건강한 경계를 정하고 자신을 돌볼 시간을 따로 마련하는 법을 배우세요.
스스로를 치유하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이 더욱 진실되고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자신을 돌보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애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토대에서 진정으로 사랑하고 도울 수 있는 능력이 탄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항상 분석 모드에서 사는 것 같다는 것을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그들은 마치 감정이 얽힌 체스판에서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려는 것처럼 말한 모든 단어, 한 가지 몸짓을 계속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이런 일은 감정적 고통이 매우 심할 때 정신이 생존 모드로 전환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녀는 항상 바쁘게 지낸다면 이 고통을 느낄 시간이 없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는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 설명, 정당화를 만들어냅니다. 정말 상처받은 것에서 벗어나기 위한 세련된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메커니즘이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고통을 덮어두고 숨겨진 채 활성화된 상태로 두는 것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장기적으로 볼 때 이 전략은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이다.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의 자동 조정 장치에 의지해 살면 삶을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좋은 시간, 진심 어린 웃음, 진정한 인연을 놓치게 됩니다. 고통스러운 감정일지라도 감정을 느끼는 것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인간이다. 답답한 방에서 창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무섭겠지만 곧 안도감과 상쾌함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자신의 감정에 직면하게 되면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 잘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깊고 의미 있는 경험을 위한 공간을 만듭니다. 그럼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불안한 마음을 잠시 쉬게 하고 마음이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 물어보세요. 당신은 자신이 발견한 것에 놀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여섯 번째 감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런 민감성은 종종 통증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누군가가 깊은 고통을 겪을 때 그들의 영혼은 감정의 스펀지와 같아져서 이미 비슷한 것을 경험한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흡수하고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마치 고통이 그들의 감각을 예리하게 만들어서 말과 몸짓 너머를 볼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칼 융이 말했듯이 상처받은 치유자가 됩니다. 즉, 자신의 상처를 지니고 있더라도 진정한 지원과 공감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완벽해서 다른 사람을 고쳐주는 것이 아니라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고쳐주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도 아픈 것을 느끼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요령은 이런 민감성을 선물로 사용하여 다른 사람을 돕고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어두운 길을 밝혀줄 수 있는 강력한 손전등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동시에 이 손전등이 항상 몸 안에 켜져 있어서 스스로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자기관리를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고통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재충전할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과 자신을 소홀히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조절할 때 그러한 세심함은 놀라운 선물이 됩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고 삶에 영향을 미치며 동시에 더욱 편안하고 동정심을 가지고 자신의 여정에 접근하는 법을 배웁니다. 항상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마치 자신이 실패할 준비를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태도는 자신을 보호하는 현명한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감정적 함정입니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실망을 겪게 되면 희망을 고통과 연관시키기 시작합니다. 문을 열 때마다 머리를 맞는 것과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더 이상 문을 열지 않게 되죠. 기대치를 낮추는 것은 더 이상의 좌절을 피하는 방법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새로운 우정, 진정한 관계, 행복한 순간 등 좋은 것들의 문을 닫게 됩니다. 문제는 고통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함으로써 진정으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차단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자신을 보호하는 것과 삶을 살아가는 것 사이에서 건강한 균형을 찾는 것이 가능합니다. 강 위에 다리를 짓는다고 상상해보세요. 한편으로는 보안에 대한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당신은 관계와 새로움을 추구합니다. 중요한 점은 다리를 완전히 건너기 전에 작은 단계를 밟아 다리 판자를 테스트해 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을 실망시키는 것은 아니고 모든 상황이 나쁜 결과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는 대신 마치 누군가가 압박감 없이 조심스럽게 새로운 것을 시도하듯이 점진적으로 마음을 열어보세요. 처음에는 무섭기도 하지만 이런 솔직함 덕분에 인생은 아름답고 예상치 못한 일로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을 기억하세요. 다시 신뢰하게 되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으로 가까워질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상처를 소중히 여기세요. 하지만 상처 때문에 새로운 기회의 비 속에서 춤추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종종 외상적 사건이 지나간 뒤에도 그 고통은 지워지지 않는 메아리처럼 우리 안에 계속 살아 있습니다. 이런 일은 치유되지 않은 감정적 상처가 우리의 반응과 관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어나는데 종종 우리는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여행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당신은 매일 그 무게를 느낍니다. 이런 기억과 싸우거나 무시하려고 하는 대신 치유의 길은 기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이 고통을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이야기 속에서 의미 있는 무언가로 빚어질 수 있는 찰흙 조각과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이런 경험을 우리 여정에 통합하면 그것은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리가 됩니다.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뭔가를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상처를 가지고 있으며 그 상처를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상을 보는 방식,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었다면 이 글을 통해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는 다른 사람과 공유해보세요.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많이 보려면 채널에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함께 이해, 성장, 연결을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고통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정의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해요.